김숙 이대영, 결혼 날짜 9월 13일. 사위 전현무, 추가 장윤정, 주례 허재초오와 당나귀, 안정환 이혜원, 딸 뉴욕대 합격 말고 또 축하할 일이? 경사가 넘치는 가족, 눈만 찝었다는 손담비 졸업사진 보니 모코 성형 의혹, 노, 동상이몽이, 종합, 강민경, 이혜리와 홀라당 벗고 있는데 이상한 남 쫓아왔다 소름 돋는 일화, 강남, 상견례 때 이상화가 발로 차고 어머니가 포크로 찔러 팅팅 부었다. 신혼 때 많이 해둬 이효리, 19금 조언에, 배다해 이장원 찐당황, 이서진 짐꾼 취급한 백인 배우, 인종차별 논란, 경찰에 신고, 김승현 부모, 혼절 후 응급실행. 오은영, 아내 수명 줄어든다 경고, 오은영 리포트, 종합, 개그맨 임모씨, 에로부부 배드파더 A씨 만나. SNS 계정 폐쇄.